어색하고 낯설고 모든 새로움은 그렇게 시작합니다. 이 차가 당신의 일상을 새로운 영감으로 채우길 바라며, 영감은 낯선 것으로부터. The Outstanding K8.
Kia, movement that inspires.
안녕하세요. 신차를 소개해드리는 오토사이트의 편토리 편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아 K8 및 K8 하이브리드 사전계약 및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 리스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 차량들은 장기 렌트로만 진행이 되고 차량 재고는 한정적임을 미리 안내해드립니다. K8의 외장 색상은 색상표에서 차례대로 Snow White Pearl, Steel Gray, Interstellar Gray, Gravity Blue, Deep Forest Green, Aurora Black Pearl 6가지의 색상으로 나뉘지만 사전 계약 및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 중에는 외부 색상은 Snow White Pearl과 Aurora Black Pearl, Interstellar Gray 3가지 색상과 내부 색상은 블랙과 Toffee Brown 2가지 색상만 있습니다. K8과 K8 하이브리드의 차량 제원은 전장 5015mm, 전폭 1875mm, 전고 1455mm이며 윤거는 타이어 인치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옵션으로는 모든 차량에 적용된 드라이브 와이즈는 대부분 안전사양으로 전방 및 후측방, 그리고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가 들어가 있고 안전하차 보조, 전자식 child lock, 후석 승객 알림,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및 고속도로 주행 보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타일에는 순차점등 turn signal, dynamic welcome light, 19인치 미쉐린 타이어 및 전면 가공 휠, 고급 wood grain 내장재, ambient light를 적용하면서 한층 고급스러움을 추가했습니다. K8 하이브리드의 경우 최근 반도체 문제로 주차 보조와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가 옵션에서 빠졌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 외에 프리미엄은 전동식 power trunk, 뒷좌석 이중접합 참 글라스, 후면 전동 선커튼 등이 포함되어 있고 컴포트에는 앞좌석 시트에 대한 편의사양과 뒷좌석 통풍 시트, 후진 전동 자동 하향 outside mirror, 3종 공조 등의 편의사양이 대부분 포함되어 있습니다. HUD Pack 플러스 Smart Connect는 head-up display가 장착되고 auto defog, built-in cam, 보조 배터리, 기아 디지털 키, 터치 타입 outside door handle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위 총 차량가는 기본 차량 가격 플러스 옵션이 추가되었고 금융사 특판 차량으로 개소세 5%로 개소세 인하 전 가격으로 표시되어 있지만 실제 구매하실 때에는 개소세 3.5% 기준으로 할인이 들어갑니다. 앞서 얘기했듯이 장기 렌트로만 진행이 되며 사전 계약 및 즉출 차량이어서 찾으시는 차량은 없을 수도 있습니다. 빠른 상담만이 빠르게 차량을 구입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니 서두르시길 바랍니다. 고민은 출고만 늦출 뿐. K8 장기 렌트나 관심 있는 차종이 있으시면 편하게 문의해주세요. 자세하고 꼼꼼하게 고객 맞춤 상담을 진행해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